네, 안녕하세요. 역사서에는 역사를 한자 한자 쓰고 한자 한자 해석하려고 노력하는 역사 프리즘 삼능경입니다. 네, 삼능경은 마치 한 글자의 해석을 달리 해도 변화는 우리의 사상을 지배하는 아주 위험하다는 뜻 가능하겠지요. 그런 대표적인 예들이 네, 식민사관을 들 수 있고, 잘못 해석해서 임나임본부설을 들 수 있고, 또 역사를 부정하여서 동북공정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역사의 글자 한자를, 한자 한자들을 잘못 해석한 결과들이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선이라는 고대사를 한번 같이 보고자 합니다. 중요한 역사의 시작점이며 전환점이죠. 나라 조자 어떻게 읽고 쓰는지 아시죠? 고울선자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아시죠? 네. 하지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조자가 아침에 찬란한 아침 뭐 이렇게 해석들도 많이 하시지만, 우리가 봐야 하는 조자, 조선이라는 말이 생겨난 이 부분을 잘 알아야 합니다. 이걸 알아야 우리의 글자라는 걸 잘 알죠. 왜? 조선이라는 말이 생겨난 이 반만 년 전에 그 역사 때와 불과, 불과 이백육 년 비씨 그때 시작된 한 나라가 무려 이천 년 이상의 시간과 공간에 이 시간이 있는데 어찌 한 나라의 한자라고 한자를 볼 수 있습니까? 우리 글자지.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한문은 중국의 글자가 아니에요. 우리 글자예요. 그래서 알아야 돼요. 알지 못하면 또 다른 임나임본부, 또 다른 동북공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역사를 잘못 해석하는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불과 몇십 년 전에 있었던, 불과 백 년도 안 됐어요. 일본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글자를 우리는 알아야 하고 익혀가야 합니다. 무려 이천 년 이상 차이나는 한 나라에 했던 글자가 어떻게 중국 글자가 됩니까? 우리의 글자, 동의 글자죠.
뜻글자를 쓰고 있는 한국, 중국, 일본, 자 모두 한웅의 내외손이 될 수 있겠죠. 고조선의 후손들이 될 수 있고요. 단지 산과 강, 들 이렇게 지역과 국경을 따로 만들고 나라를 달리하고 언어와 민속, 결국은 풍속을 말하겠죠. 이렇게 해서 수천 년 각각이 갈라져서 살면서 변했을 뿐이겠죠. 이런 것들을 더 보면 진나라 때 한나라 때 그 난리를 통해서 동쪽으로 더 이동하면서 변한 부분이 있겠지요. 그러면서 생겨난 역사들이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역사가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나타난 말이 되겠죠. 한일 두 나라에서는 천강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면 끝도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끝내시고 누워 계신 곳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누워 계신 곳은 호남이 있습니다. 자, 역사학자 낙빙기라는 분이 계십니다. 새로운 고대학의 권위, 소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황오제라고 하는 신화, 전설시대로 치부되고 있던 이 시대의 기록을 처음으로 읽혀내신 분이에요. 과거 수천 년 동안 잘못 알고 오던 이 신화를 실화로 굉장한 초석을 닦아놓으신 분입니다. 그런 낙빙기 선생, 중국의 그분과 한국의 소남자라는 선생님께서 고조선 연구에 오 년 동안 많은 시간을 들여서 객관성 있게 의견일치를 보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최근에 저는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대학에 있어서. 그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서 시작을 해야 많은 부분들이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사상적으로. 하다못해 애국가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라고 있는 그 하나님, 바른 표현일까요? 표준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기독교적 용어이기 때문에 국어사전에서까지 종교적 속성을 들여놓고 있고 하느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독한 자기부정이죠.
아니, 하나님의 자손들이면서 어찌 그렇게 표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다음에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좀 이따가. 자, 그러한 자기 부정들이 어디서 왔느냐? 결국에는 식민사관에서 왔죠. 조선놈은 때려야 되고 맞아야 정신 차리고 한다는 어떤 그런 잘못된 이 만성. 자, 뚫을 꼰이 있습니다. 뚫을 꼰. 최초의 사람에 대한 부호예요. 한 분밖에 안 계시는 사람으로 해석했습니다. 이게 곧 시조에 대한 표현이죠. 하나라고 말, 하나라는 말과 사람이라는 말이 겹친 부호인 것이죠. 부호이면서 말인 것이죠. 뚫을 권. 자, 그러면 하나라면서 사람이다. 한 사람, 하나님인 거죠. 존칭으로 붙이면 하나이면서 사람, 하나님. 자, 고조선 시대의 사람 인자는 임자로 썼다 합니다. 맡기림 자로 썼다고 하는데, 맡기림이 여러 가지 뜻이 있겠죠. 일을 맡기든가, 마음대로 하든가, 일임을 하든가, 매림을 하든가, 밑뿌림을 하든가, 견디림을 하든가, 보증할 임을 하든가, 당할 임을 하든가, 이런 여러 가지 임자의 뜻이 있겠죠. 자, 고조선 기록인 청동기 문명을 최초로 읽어내신 낙빙희 선생님께서는 이 뚫을 꼰자를 기둥주라고 읽었는데 그런 기록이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좌시춘추라고 하는 기록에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보면 문자는 본래 말이다. 이로 인하여서 고급문, 인자를 두량, 두 가지 읽을, 읽을 독 읽는다. 어, 본음, 네, 읽는 건 지금의 임이라고 소리내고, 변한 음으로 읽는 거는 네, 리. 한자 보세요, 여러분. 소름 돋지 않습니까? 팔에 쫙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뒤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위하우, 하우의, 하우씨의 성이다.
자, 우리가 아는 이예요. 그리고 하후가 그 이고 그 사람들의 성이 된답니다. 그럼 하후가 어디서 왔습니까? 자, 두 번째 볼게요. 열산씨의 아들인 왈 주다. 자, 우리가 종묘사직할 때 그 직자, 벼직 똑같이 직자예요. 그러면 위직, 그래서 그럼 제사를 지낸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스스로 하 이상, 하나라 이상에서도 제사를 지냈다고 나옵니다. 하나라 더 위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라 때부터 시작한 게 고조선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라 오십 년? 그럼 더 그 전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사를 지냈다는 거죠. 누가? 열산씨의 아들이. 자, 열산씨는 한자들이 많죠. 지금 보이는 이 한자도 있고, 또 열산, 열산, 여산, 뇌산, 역산. 자, 이 열산은 지금의 중국 호북성 수주시 북쪽 사십 리 여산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춘추시대 때는 뇌국이라고 또 부르기도 했다고 하고 신농씨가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자, 비로소 신농이라는 우리의 선조가 나옵니다. 이때는 정착시대가 아니라 유목시대였습니다. 유목시대는 양떼를 쫓아서 옮겨다니죠. 자, 호북성 수주 여산에서 태어나서 서북쪽인 지금의 섬서, 보개시 기산지방으로 옮겨가서 성장을 했습니다. 이것 또한 신농씨의 고장이라고 하고서 사당들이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자, 항상상, 양, 양, 매산. 상양산 전상에는 산소까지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아니, 물론 똑같은 후손들이지만 중국인들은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우리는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겨우 고작 챙기는 것이 네, 시월 삼일 개천 그 하나만 챙기고 있죠. 자, 조선이라는 글자 어디서 왔는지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 삼과변 명이라는 청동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서 왔는지를 또 알면 우리는 또 그 조선을 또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처음부터 조선이라는 글자가 생겨나지 않았다고 보여지고 역사가 진행되면서 글자도 같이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어떤 한 부분입니다. 뚫을 꼰자를 하나님이라고 읽고 신농씨라고 했을 때 호북성 수주시에 있는 그 려산항에서 태어나시고 양떼를 따라서 부모님과 함께 선서 기산에 있는 옥황산에 자리 잡았으며, 그치요? 자, 둘 다 다 신농씨의 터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서쪽이 나오고 동쪽이 나옵니다. 호남이 나오고 섬서가 나와요. 사천오백 년 전 이 황하에는 양대 세력이 있었습니다. 양족과 웅족이 있죠. 동서로 양대 이 세대가 있었었는데 그 세대가 정말 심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서로가 아는 거죠. 싸움이 서로의 생활에 이익이 아님을 알게 되고 서로 연결하는 거죠. 뭘로? 결혼이라는 걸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런 불편들을 더는데 의견을 일치하게 됩니다. 먼저 양족의 아들을 웅족의 딸에게 장가를 들이게 되면서 그 결연 의식이 역사의 시초가 되기도 하는 부분인 거죠. 지금 우리 한국 민속에 남아있는 동상례라는 말로 남아있고 서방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봤죠? 그 서방님, 서방님 하는 이 서방님 한자는 번역서의 방방자의 사람인자입니다. 서방님. 서쪽 섬서지방에서 성장하신 신농씨 아들이 유흥씨 집안의 딸을 얻어서 지금부터 유흥씨 따님 집에 머물러 살면서 잘 보호하겠습니다 하는 서약, 동상례. 어, 이 보자를 보시면 보할 보자를 머슴보로도, 머슴보로도 읽는데 고조선 그 증거가 그 고조선시대 청동기 문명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풍속이 많이 변해서 결혼식장에서 주례가 있고 고천문 대신에 주례사로 바뀌었지만 어쨌든 그 의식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이 결연, 남녀가 짝짓는 의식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법에 따라서 잘 살겠다고 맹세하는 의식, 이 동상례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이 이승을 하자, 하직하시고 묻히신 곳이 어딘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창흥지방, 창흥지방 고씨에서 이름을 성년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청나라에 원료라는 학자가 이 지은 책이 있는데 어, 증보자치 감, 강감이라고 있는데 이 책에 그 성년이라는 부분이 인용되고 있어요. 성년은 뭐냐? 한국에 남, 한국어로 남아있는 뜻이 머슴이라는 뜻입니다. 머슴에, 머슴에. 그 사투리로 보면 이제 남자아이를 뜻하잖아요. 머슴이라는 애가. 머섬에. 자, 서쪽 강수에서 성장한 양족의 아들이 동쪽 융족 집안으로, 웅족 집안으로 장가들어서 그 집에 있고 머물러 산다는. 그래서 머섬. 아, 그 보자가 지킬 보도 있지만 머슴 보자도 있는 거죠. 자, 이 고금본에서 한자들을 그 글자 모양을 보면 머슴 보자, 이 모계사회 볼 수 있는데, 자, 보추작을 볼 수 있습니다. 보추작이, 보추작은 뭐냐? 소금천씨의 딸의 장가든 전욱 고양씨. 그러면 소금천씨는 어디서 왔느냐? 다음에 얘기해 줄게요. 어쨌든 이 보추작에서 하나님의 친손자 제적 고양씨가 제소호 금천씨의 사위가 돼서, 그러니까 장가가 와서 머슴이 된 명문을 얘기하는데, 보추작은 이 보추작에서 머슴살이 낳은 사내 아이를 지금 한국에서는 머슴아이, 머슴애 이렇게 말을 하죠. 이게 모기사회의 어떤 한 부분을 말해주고 있는 뜻인데, 뭐 인류, 인류 세계의 어떤 그런 인류학자들에게 대해서는 그런 기록들을 볼 수 없는데, 한국의 이 한국어에서는 어떤 그런 방증들을 볼 수 있는 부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조선 부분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